안녕하세요. 수수는 오늘도 아침에 옥상에 올라왔습니다. 오늘은 분갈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요 아이 흑장미 여기서 너무 오래된 것 같아서 얘를 분갈이 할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 블루베리, 얘도 집을 옮겨줄 거랍니다. 자, 흙을 한번 털어 볼게요. 이렇게 꾹, 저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쏙 빠지네요. 이렇게 눌러서 흙을 한번 털어보고요. 뿌리도 튼실하고 아침이라서 이렇게 올라오면 항상 목이 잠기네요. 목이 잠겨서 목이 끄끄하게, 말도 끄끄하게 나오고 그렇답니다. 아이고, 요 하엽 좀 봐. 하엽이 장난 아니게 많이 쪘네요. 하엽 정리를 좀 하고, 분갈이 할 때 이렇게 하엽 띄는 게 기분이 좀 좋죠. 네. 이렇게 하엽 정리를, 얘는 꽃대가 올라왔던 자리 같네. 목이 굉장히 끄끄해요, 지금. 끄끄해서 항상 아침에 옥상에 올라오면 새소리가 많이 들려요. 저 새들의 어떤 저 새들 속에 어떤 새는 여기 와서 다육이를 쪼아놓고 갔겠죠. 도대체 어떤 새일까? 근데 새 종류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종류도 많아요. 보면은 굉장히 큰 새도 있고 비둘기도 있고 아주 작은 참새같이 작은 새도 있고, 도심 한복판에 새들의 종류도 참 많아요. 보면은. 자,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. 뿌리를 조금 떼어줄 거예요. 잠시만요.
뿌리를 좀 잘라 줄 거랍니다. 뿌리가 너무 길어서 뿌리를 요 정도 잘라 줄 거예요. 이렇게 잘라주고 잔뿌리를 좀 털어내야 될 것 같아요. 잔뿌리가 많아서. 이거는 저만의 방법입니다. 저는 이렇게 해요. 그냥. 이거는 저만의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들만의 환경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흙을 털어 보았고요. 이제는 여기에 심어줄 거예요. 여기 락 부분. 락 부분에 이렇게 예쁘답니다. 이렇게 제법 커요. 이거는 여기다가 심어줄 거예요. 밑에 마사를 조금만 깔 거예요. 조금만 깔고 흔들려요 지금. 이렇게 깔고 비빔밥을 좀 넣고, 이 분갈이 하는 거는 저마다 하는 사람마다 다 다르고 집집마다 그 환경이 다르겠죠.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. 여기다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. 화분이 조금 작을 것 같기는 하죠. 그렇지만 여기서 이 흑장미를 한번 달달 달달 달 묵혀서 작아지게끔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. 제 손에 맞는 핀셋이 있는데 지금 그 핀셋이 어디에 있는지 지금 잘 안 보이네요. 아, 찾아놓고 했어야 되는데. 아, 찾아놓고 했어야 되는데 그 핀셋이 안 보이는 관계로 요 일회용 스푼 이걸로 하겠습니다. 꾹꾹이는 일회용 스푼으로. 아, 일회용 스푼 이것도 굉장히 쓰기 편해요. 쓰기 편하고, 이렇게 분갈이를 이 흑장미가 어떻게 해서 수수한테까지 오게 되었을까요? 저도 모른답니다. 어떻게 해서 오게 됐는지. 뭐 이렇게 여러 아이를 보면 아, 쟤를 내가 어떻게 데리고 왔지 하는 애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신기하게도. 근데 웃기는 거는 이렇게 많은 다육이들 중에 한 개가 눈에 안 보이면 걔가 계속 생각이 나요. 뭐가 이렇게 많은 종류 중에서 뭐가 어떤 게 있는지 그거를 다 아는 것 같아요, 보면. 이렇게 하고 이제 마사를 좀 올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분갈이 하는 영상은 처음이죠. 어설픕니다. 아이고, 분갈이도 어설프게 하고, 그래도 카메라가 없다면 잘한답니다. 뚝딱뚝딱 약간 삐딱한 것 같아요. 여기다가 마사로 자리를 잡아주고, 자, 짜잔, 이렇게 심었답니다. 아, 단단해요. 움직이지 않고 단단하답니다. 자, 뭔가요? 잠시만요. 브루게리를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일단은 흑장미부터 하고, 이 아이 어제 영상에 칠랄레 팔랄레 못생겼다고 이야기했는데요. 해리 왔어. 이렇게 자구를 단다고, 자구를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, 보이시나요? 여기 자구, 여기 또 한 옷 하나에 자구를 2개, 3개씩 달았답니다. 이렇게 자구를 단다고 얘가 이렇게 많이 질랄레 팔랄레 한 것 같아요. 예, 이제 물을 한번 줘야겠어요. 잎장이 너무 이렇게 부드러워서 일단 물을 한번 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흑장미 분갈이를 한번 해보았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